이건 진짜 Y2K예요.
예.
인생 잘 어울리네. 사모님들 써도 이쁘겠는데. 간만에 린드버그가 좀 이제 재밌어졌습니다.
좀 볼만하죠?
안녕하세요, 홀릭스입니다. 린드버그가 드디어 얼굴을 조금 바꿔가는 것 같습니다.
쓸만한 게 많이 나왔어요.
네, 정말 한 20년 가까이 몰텐을 위주로 해갖고 나를 따르라를 쭉 갔었는데 뭔가 디자인이 조금 변해가고 Y2K스러운 것들도 좀 가미가 되고 좀 재밌는 게 좀 많이 나왔어요.
네.
여태까지 물건 본 것 중에 제일 저는 좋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예, 비슷한 거에서 좀 새롭게 나와서 잘 나왔네 요 정도였는데 요번에는 아예 좀 다른 느낌이어서,
맞아요.
아마 이게 린드버그에서만 하다가
예.
회사 바뀐 게 좀
키링그룹에서
예.
있겠죠.
뭔가 입김이 좀 들어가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리고 또 얘네들 이제 트렌드를 좀 따라가야죠. 뭐 어쩔 수 없이.
보면서 어?
예.
약간 이런 느낌이 진짜 있었거든요.
예.
뭔가 좀 신선한 바람, 디자이너가 이렇게 뭔가를 좀 바꾸려고 하는
네.
그렇죠.
시도 이런 게 좀 보여서.
그걸 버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틀 안에서 굉장히 좀 많은 변화를 이뤄낸 것 같기는 해요.
자, 뭐 모델별로 좀 새로운 거 있으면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이번에 그냥 개인적으로 제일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두 모델이거든요.
이건 진짜 Y2K예요, 그죠?
네, 약간 그런 모양인데 생각보다 쓰면 또 예뻐요.
네, 이거 되게 전 귀엽더라고요.
괜찮아요. 예.
쓰면은
김 이사님 거기 앉으시니까 이게 두께가 팍 나오네. 어휴.
크기가 한 요 정도 돼가지고
두꺼워진 것 같아요.
오, 괜찮네.
잘 어울린다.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
렌즈는 작은데 좀 괜찮습니다.
예.
선글라스는
이 모델도 예쁘고, 선글라스로도 나오고
어.
진짜 레트로하네요.
안경으로도 나오고 해서.
힌지가 약간 밑으로 가 있는데도 자연스럽네.
그리고 이게 얘네들은 베이직 템플은 안 나오고 와이드 템플로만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와이드로만 나온다고
이게 작으니까, 렌즈가 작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베이직 템플 선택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거 써보자.
예.
여기 여유가 있어서
이것도 되게 예뻐.
좋다 이거.
이 모양은 우리 옛날에 그 유튜브 찍으셨던 카피라이터 권재석 씨 젊었을 때 사진 중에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있었어요.
진짜 Y2K인데 이거는?
요게 그래서 선글라스 버전도 있는데 <laughs> 선글라스 되게 이뻐요.
이게 젊었을 때 쓰고 나온 게 이거 같은데?
맞아. 약간 이런 잘 어울린다.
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지.
진짜 레트로.
옛날 사람. 진짜 옛날 사람이잖아.
<laughs> 자기 하나 해.
그래서 진짜 레트로.
잘 어울린다. 그리고 요거 앵커라는 모델인데 요것도 예전에 약간 글렌 되게 좋아하셨죠?
글렌 바였지, 바.
예. 그렇죠. 글렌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밑이 약간, 사이즈 약간 그 45.
조금 크네. 사이즈가 어떻게 돼? 완전 동그란 이거 500원짜리 같은데 이거?
그리고 밑이 약간 여기 끝이 약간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와서 이것도 괜찮고 선글라스로도 나와 있고, 선글라스는 사이즈 아마 하나 큰 걸로 해서 나올 거예요.
완전 동그래. 하나 더 큰 사이즈.
47로. 예.
500원짜리보다 좀 큰데? 그죠?
네.
그쵸. 500짜리보단 크죠.
저번에 나 혼자 산다에서 구성환 씨가 이거 실버로 이거 쓰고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
네. 글렌인가 하고 봤는데 신모델이었어요.
나한테는 좀 크지 않아?
아, 조금 커요.
예, 예.
원래 내가 조그만 거 써갖고.
밑이 조금 남는다.
눈이 커졌어요.
<laughs>
그리고 또 있죠?
판토형인데 에스더.
그거 이쁘겠다.
다각형.
에스더.
괜찮다 이거.
좋다.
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오랜만에 느낌 있는 거 하나 왔네.
아, 그래.
그리고 요번 것들 보면 작아 보이는데 쓰면 그렇게 작진 않은 것 같아요, 다들.
네, 좀 커요.
예.
이걸로도 한번 써보세요.
예. 그리고 워낙 우리가 작은 걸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작다는 느낌이 없어요.
이게 쉐입은 거의 비슷한데 now 버전인 거죠.
예.
이쁘네요.
오, 괜찮다.
이거 괜찮다.
그거 잘 어울려.
이거 검은색으로 써도 예쁘겠다, 너.
아, 그래요? 못 봤는데 아직.
하나 해.
저는 이게 마음에 들던데.
잘 어울려.
잘 어울리네.
그래.
이것도.
그건 나우 신형이에요.
이번 게 이는 잘 어울리네.
예.
어우,
딱 이게 얼굴이 가름하고 이래서 잘 어울리네.
모델.
그래. 이건 뭐 약간 기본형인데 좀 그냥 은은한 기본형이어서
이거는 뭐, 네, 걸리면서.
요거는 사모님들 써도 이쁘겠는데 몇 명 떠오르는 고객분들이 계십니다.
린드버그 선글라스는 사실 여자분들 딱 쓰시면 그냥 편안하게 데일리로 쓰시기 좋을 거예요.
도수 넣기도 너무 좋고 고도수한테도 좋고 뭐 두루두루 좋아서.
네.
간만에 린드버그가 좀 이제 재밌어졌습니다.
좀 볼만하죠.
네.
예.
마이키타도 그렇고 린드버그도 그렇고 2025년에 좀 변형이 조금 나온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는 지금 이게 경기가 이렇게 썩 좋진 않고 되게 좀 불확실하고 그 관세 때문에 움직이고 막 이러는데 디자인적으로도 좀 뭔가 변화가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아서 조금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새로 나온 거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롱런할 수 있는 모델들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으니까 이제 린드버그 쓰셔서 지루하셨던 분들이나 다른 거에서 이렇게 얇은 거 하시는 분들 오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마지막으로 할 말 없으세요?
예? 무슨 말?
이 새끼 막 받아차기 수풀 칼라 나왔다 했어? 아이씨, 다시 다시. <laughs> 자, 마지막으로 할 말 없으세요?
아, 저희 그 홀릭스 수풀 칼라 나왔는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 계셔서 진짜 예쁘니까 한번 보러 오세요.
예. 어디서 살 수 있어요?
홀릭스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랑 홀릭스 홈페이지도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그리고 또 새로운 거 나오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